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어요. <laughs> 응? 다이어트 너무 잘하고 있고요. 얼굴만 봐도 느껴지지 않으세요? 야위였죠? 심지어 자고 일어난 건데 붓기가 있는 거잖아. 근데 이 정도면 살이 빠졌다는 뜻. <laughs> 딱 기다려. 비키니 내가 너 내 옷처럼 입어주겠어. 놀라지 마. <laughs> 시원하다. 왜 제 똥 싸는 걸 밖에서 기다리시죠? 부담스럽게? 왜 자꾸 저를 따라다니시냐고요. 부담스러워. 내 사생팬. 저의 운동 메이트. <laughs> 운동을 할 거예요.
이런 거 브라타 입어야 되는데.
입어야 돼. 나도 입었어. 브라타 빨리 입어.
이거?
어. 야 기침.
내가 본 새끼 중에 손 제일 안 씻는 새끼야 진짜 저 새끼가. <laughs> 촌스럽단게.
홀짝홀.
아 이런 것도 있냐? <laughs> 나 벌써 살 빠진 것 같잖아. 뭔 소리야? 얼굴이 너무 홀쭉해졌는데? Hi. 손 씻어.
알았다니까.
이경이 야채 볶음밥. 뭐 야채 만두.
우와.
야채 파스타.
대박.
대박.
이거 만든 사람 누구?
누구야? 나야?
너무 가정적이다.
나랑 결혼할 거야?
나랑 결혼해 줄래? 그리고 내가 피자 시켰어.
들어버려. 뭐?
피자를 시켰다고?
맛있겠지. 야채 피자라 살 안 쪄.
돌아버려.
이 카메라 나오고 있어?
응.
나 브라자 벗었는데.
아, 내 눈! 19금.
너 비누로 씻었어 손?
아, 네.
칼바람 왜 오늘 운동 안 왔어?
저 짐 싸야 돼가지고. 왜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했어?
나 이제부터 댕길라고.
<laughs> 어머.
3개월 끊었어. 난 한 달.
미쳐버려.
아, 알았어.
민경이 다이닝. 와 진짜 건강식이다. 빨간색이 하나.
살 절대 안 돼. 난 살면서 처음 먹어봐 지금.
아 진짜?
나 냉파스타 너무 좋아하잖아.
우와 이거 뭐야? 돌아버려.
요거트야?
아니요, 뭔 화장품일걸요?
아, 찍어 먹을 뻔. 막 다 먹을 걸로 보이길래.
시집 가도 되겠다.
그게
뭐야, 누구한테가?
너무 뭐야 있어?
있잖아.
언니 저 남자 생겼어요.
대박 사건. 어디 가서 와서 줄게. 토토지 이런 데 아니지?
닉네임 정해가야 되거든?
나 앵두야.
나 콜라야. 아, 전개.
난 핑크 공주.
그럼 너 뭐할래?
나 핑크 공주 있잖아.
아 너무 길어.
언니 왜 핑크 공주야?
생각해.
너무 안 어울려.
나 핑크 공주야.
야, 핑크색.
핑크색.
닉네임 술톤 어떤데?
나 원래 빨개져. 180인가 나왔어.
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한장 한장 살쪘을 때. 지금 한창 살쪘을 때.
뭐 했을 때? 아.
근데 언니 한 끼니면 되는데 왜 이렇게 산 거예요?
아, 세 캔에 3,000원이길래.
산책할 거죠?
배달의 민족 주문.
이거 무슨 내 컷인데?
어, 곰돌이 네컷?
곰돌이 내거 처음 찍어보잖아.
갈겨. 아 갈겨. 우와 이거 봐.
시크릿 쥬쥬.
와 진짜 이쁘다.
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. 귀엽잖아 희연이 가운데로. 귀여워.
어때? 너무 예뻐. 어 귀여워.
우와 이거 예쁘다.
오메, 오메, 오메.
야 이것도 이쁘다.
어, 이것도 이쁘다.
응, 야, 이거 예쁘다.
이거다. 이거다. 뭐, 넥스트.
스티커? 보고 싶다 진짜 미치겠다.
보고 싶다.
아 세상 좋은 거 많이 나왔다.
넥스트. 드로잉, 오메. 뭐, 하트 갈겨?
와우.
퇴근하고 공복 운동하러 가는 길. 땡. 이제 잘 거예요. 너무 피곤해. 95% 그래서 굉장히 쓰거든요. 입맛이 뚝, 뚝 떨어졌어요. 그냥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의 밥. 와.
응. 진짜 맛있다.
아, 너무 귀여워. 야, 가까이 나가기만 하면. 근데 나 턱- 턱살 개 15조. <laughs> 아니 봐봐. 내일 공부 그 유산소 하러 올 거야?
당연하지.
걔 말라있게 다이어트.
오늘도 크로스핏.
응. 왜 뚱뚱한데 왜 이, 이, 이 여기 살은 계속 빠질까? <laughs> 마라탕 먹으면 바로 펴짐.
마라탕 마법?
아.
이제 제로 칼로리가 세상을 지배할 거야.
돼지 돼지 제 제로 칼로리 집에 돼지.
너 무슨 제로 칼로리 나왔으면 좋겠어?
나는 마라탕 제로.
마라탕 제로 나오면 맨날 먹을 거야?
음, maybe. 질릴 때까지는 먹어야지.
제로 마라탕 나올 때까지.
파이팅! 야, 너 졸라 이쁘지?
뭐야 이거?
요새 유행하는 가방이잖아.
설마
롱샴.
이거 유행 맞아?
내 몸은 크지만. 야, 요새 졸라 유행하는 거야.
아 그래?
진짜.
모르겠다.
야, 처음엔 그래. 근데 하다 보면 괜찮. 베트남 했어?
어 맸어. 역시 핑크 공주라.
다르지?
어.
리스트 뮤직. 제니처럼 잘 뺐기 때문에 제니 노래 들어보자.
더워?
아니?
어 나도 안 더워.
안 더워? 그럼 꺼?
어 안 더워 안 더워.
야, 나가면 더워.
오케이. 짜잔. 하나 둘 셋. 화이팅!